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하겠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시편 백삼십구 편 후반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과 그분 앞에 드리는 정직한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먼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우리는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세심하게 빚어진 존재입니다. 우리의 성격, 능력, 기질, 심지어 약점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오늘 시대는 수많은 비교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기 쉬운 시대입니다. 에스엔에스의 이미지, 성취 중심의 경쟁, 외모와 성공의 기준들이 사람의 가치를 흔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었다. 너는 나의 작품이다. 이 사실을 붙잡을 때에 흔들리는 자존감 속에서도 안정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핵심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으셨다는 고백에서 나아가 자기 마음 깊은 곳을 하나님께 열어드리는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시고 내 마음을 아시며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다윗은 스스로의 마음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때로는 상처 때문에 왜곡되고, 때로는 분노와 욕망 때문에 흐려지고, 때로는 자만 때문에 위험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내면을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비춰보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정죄의 두려움이 아니라 거룩한 보호이며 영적 치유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몇 가지 은혜와 깨달음을 줍니다. 첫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가감없이 내어놓을 때 영적 성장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께 숨기면 마음은 더 어두워지고 드러내면 빛이 들어옵니다. 둘째, 우리의 마음은 늘 점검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분노, 자존심, 비교, 사소한 죄가 쌓일 때 하나님이 빛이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셋째, 하나님이 비추시는 마음은 영원한 길로 인도됩니다. 우리가 중심을 바로잡을 때 가정이 회복되고 관계가 치유되고 삶의 방향이 바로 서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깊은 곳을 만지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제 마음을 살펴 주옵소서. 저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모태에서부터 지으시고 뜻을 담아 빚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존재가 우연이 아니라 주님 손에서 비롯된 아름다운 계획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은 늘 흔들리고 자주 오염됩니다. 상처가 마음을 가리고 분노와 비교가 우리의 시선을 흐리게 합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우리의 내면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희의 마음을 살피시고 감추어진 생각과 길을 비추어 주옵소서. 주님, 혹 우리 안에 악한 길이나 잘못된 방향이 있다면 주님 친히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영원한 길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